사람들은 익숙한 것들을 당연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편리한 전철, 스마트폰, 인터넷 같은 시스템과 수많은 선진 인프라들. 하지만 이것들을 수십 년만 거슬러 올라가면 이러한 것들을 얻기 위해 우리 전 세대들이 엄청난 노력을 해 얻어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안보 생명장치인 한미동맹을 볼까요? 주한미군이 한국에 주둔해 마치 우리의 안보가 미국과 연계돼 있는 것이 당연시 여기는 분위기지만 이 동맹을 맺기까지 우린 엄청난 피를 흘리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한미동맹이 없던 시절 우린 중공과 소련의 지원을 받은 북괴에게 며칠 만에 수도가 함락되고 낙동강 이남으로 밀리며 패망의 두려움 아래 있었죠. 육이오는 미국이 한국을 자신의 핵심 보호지역인 애치스 라인에서 배제시키며 일어납니다. 한국전쟁 이후 이승만 대통령은 미국과 동맹을 맺기 위해 외교적 모험을 강행하게 됩니다. 휴전협정을 맺기 위해 미국 등 유엔 측과 북한과 중공이 모였을 때 선결 조건은 포로의 교환이었습니다. 이를 이승만 대통령이 이용하게 되죠. 거제 포로 수용소에 있는 포로들을 이승만 정부의 관리하에 모두 석방해버린 것입니다. 이승만은 생각했죠. 포로 협상 없이는 휴전협정이 힘들어진다. 또 한국이 이 전쟁에 휴전을 원치 않고 통일을 위해 계속 전쟁을 한다는 신호를 준다면 외교적으로 힘들어진 미국은 우리의 안보를 위해 한국에 유리한 판을 깔아줄 것이다. 그의 의도대로 미국은 한국을 달래기 위해 한미상호 방위조약을 맺게 됩니다. 상호방위조약은 서로 돕는 조약이지만 한국이 미국을 도울 일이 없으니 일방적으로 미국이 한국을 지원해야 하는 협정이었습니다. 이런 일방적으로 유리한 협정을 맺으면서도 이승만은 비굴하거나 굴욕적이지 않았죠. 한미는 자유민주주의와 자본주의의 대의를 지키기 위한 가치동맹이다. 한국은 미국을 대신해 최전선에서 공산주의와 싸우고 있다. 한국을 지키는 것은 곧 미국을 지키는 일이다. 이런 논리를 폈습니다. 참으로 미국 입장에서 혀를 찰 노릇이었죠. 미국의 옛 보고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국의 한 노인에게 우리가 농락당했다. 이승만 대통령 국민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방위조약으로 국민들은 두고두고 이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말처럼 미군이 주둔하고 엄청난 지원과 안보의 안정은 한국 경제개발의 초석이 되었고 미군이 있는 곳에 미국의 투자가 따라오듯 한국에도 엄청난 투자가 수반됩니다. 우린 이런 패권국 미국과의 동맹을 맺는 행운을 누린 것입니다. 영국이 패권을 가지고 러시아의 남진을 저지하는 그레이트게임을 하던 시절, 러시아를 막기 위해 영국은 일본과 동맹을 맺어 영일동맹이 성립됩니다. 동맹은 격이 같은 나라끼리 맺는 것을 감안한다면 그 당시 일본은 격이 한참 낮은 나라였죠. 일본이 패권국 영국과 동맹을 맺은 기쁨을 그들은 두꺼비가 달님과 결혼했다며 찬양했습니다. 패권국가와 동맹이라는 것은 우리를 건드리면 패권국가를 건드리는 것으로 동일시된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엔 아직도 친중종북 주사파와 그들을 지지하는 많은 매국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주한미군 철수를 원하죠. 지구 최대 패권국과 최약소국의 동맹의 연결로 우리가 받은 혜택과 그동안의 성과를 모두 부정하고 빌어먹는 국가 북한과 공산독재 중공을 추종하는 덜 떨어진 자들. 지금의 번영이 거저 주어진 것으로 착각하는 문해층들은 이 나라의 번영이 아닌 멸망을 원하는 자들입니다. 미국의 이익이 곧 한국의 이익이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외교란 패권국의 이익이 곧 한국의 국익으로 연결되는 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통일된 한국이 중공의 편에 선다면 미국은 통일을 바라지 않을 것입니다. 우린 우리의 통일이 가치동맹을 더욱 강화하는 미국의 국익에 부합하는 정책을 펴서 우리를 위협하는 중공에 대적하고 북쪽에서 노예처럼 생활하는 우리의 동포들을 하루빨리 구출하는 국가적 과제를 해결해야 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